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제 주셨던 질문이죠. 늦은 시간에 질문을 발견했어요. 어, 발견하고 빠르게 상담을 필요하다면 어, 전화를 주시고, 그렇지 않으면 어, 다른 분들한테도 알릴 겸 해서 동영상으로 제작해 드리겠다는 그 댓글을 남겼는데, 댓글을 안 보셨는지 보시고 그냥 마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아무 연락이 없었던 오늘 하루를 보냈습니다. 다시 질문을 열어봤는데 여러분 질문은 음, 그대로 있어요. 그러니까 그 댓글에 뭐 괜찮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어떤 글이 있을 줄 알았는데 없었어요. 급하지 않은 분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어, 지금 답변을 드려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했습니다. 자, 다시 이제 본론으로 가겠습니다. 제목, 선생님 질문 좀 드려도 될까요? 어, 제 차는 이천십사 년식 이렇게 본문이 시작되네요. 코란도 스포츠 이, 어, 팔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했다. 석 달 전 엔진 진동 그리고 소음, 출력 부족 인해서 인젝터 네 개를 교체했다. 그래 되어 있습니다. 아, 인젝터를 교체하고 소음은 잡혔지만 그랬어요. 근데 이 소음이 뭘까? 저는 궁금해요. 어, 질문할 때는 이렇게 소음이 어떤 식으로 표현을 좀 해주면 좋습니다. 진동과 출력 부족은 그대로입니다. 그랬습니다. 어, 엔진의 진동도 있고 출력 부족은 그대로 있다. 그럼 출력 부족은 그대로 있는 상태고, 어, 엔진의 에, 진동과 이렇게 돼 있고요. 소음은 없어진 거죠. 이렇게. 아, 흡기에 관련된 문제인지 새로 교체한 인젝터 불량인지 도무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랬어요. 어, 선생님이 계신 곳이 어딘지 알 수 없지만 제 프로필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어디 있는지. 어, 인터넷을 잘 안 하시는 분인가요? 뭐 하기야 질문이 저한테 주신 질문이 네 번째니까 자동차에 대해서 질문할 일이 별로 없다. 또는 주변에 있는 정비업체에서 잘 관리를 해줘서 어, 인터넷 가서 도움을 받을 일이 없었다. 이렇게 판단하면 되겠습니까? <laughs> 문제를 이제 보겠습니다. 음, 무엇일까? 팔만 이천 킬로미터를 탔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팔만 이천 킬로미터를 주행하는 동안, 자, 오일을 몇 번이나 교환하셨습니까? 라고 하는 겁니다. 엔진 오일을 몇 번이나 바꿨습니까? 그 다음에 오일의, 어, 점도는 뭘 썼습니까? 어떤 제품을 썼느냐? 이 점도는 뭐 십 더블유에 뭐 삼십 이런 걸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점도인데요. 이 점도가 맞지 않은 오일, 엔진 오일을 교환을 할 때 교환 주기라고 하죠. 주기. 어, 몇 킬로마다 교환했는가 이겁니다. 그래서 이 주, 주기라는 것이 킬로미터가 중요합니다. 사실은 뭐 이천십사 년이잖아요. 그러면 이천십구 년도 그럼 오 년 잡고요. 그 오 년 동안에 팔만 이천 킬로란 말이에요. 그러면 일 년에 이만 킬로가 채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운행거리가 많은 분은 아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운행거리가 많지 않은 분은요, 엔진 오일을 예를 들어서 오천 킬로미터마다 교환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자고요. 오천 킬로미터를 주행하는 동안이 약 팔 개월, 이렇게 팔 개월 정도 된다, 이렇게 한번 생각하자고요. 어, 어떤 분은요, 오천 킬로미터를 동일하게 주행하지만 가령 육 개월마다 오천 킬로미터를 주행한다라고 생각하세요. 그랬을 때 팔 개월 동안 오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자동차보다 육 개월 동안 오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자동차의 성능이 우수합니다. 이게 좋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엔진오일에 대한 생각을 좀 다르게 바꾸셔야 됩니다. 어, 자동차를 관리해 준 곳에서, 어, 이런 얘기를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런 질문을 볼 때마다 늘 안타까워요. 팔만 이천 킬로미터를 주행했다. 그러면 우리 그 씨알디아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Common Rail 자동차를, 요즘 자동차를 씨알디아이라고 하는데요. 이 자동차는 예를 들어서 뭐 십 년 주행을 했어요. 십 년을 탔어요. 십 년을 탔던 자동차인데, 어, 십 년 동안에 가령 삼십만 킬로미터를 주행했다. 이렇게. 어, 그러면 자동차가 아주 똥값이에요. 그런데, 어, 십 년 동안 주행한 자동차가 가령 십만 밖에 안 탔다. 십만 킬로미터다. 그러면 상당히, 에, 자동차 값이 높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면 십 년 동안에 동일한 기간 동안에 삼십만을 주행한 자동차가 성능이 훨씬 좋습니다. 어, 많이 낡았을 것 같죠. 그런데 안 그렇습니다. 우리 한국에서 생산되는 자동차들이요, 수명 무척 길거든요. 특별하게 외부가 부식되지 않았다면 주행거리가 많이 주행한 자동차가 훨씬 더 성능이 좋다. 이거를 기억해 주시고요. 어, 혹시 나중에 이제 뭐 주변에 있는 누가 친구가 차를 산다 그러면 주행거리가 많은 자동차를 사라고 하십시오. 그게 훨씬 더 문제가 없는 좋은 차다. 결론은 뭡니까? 엔진 진동도 없어진다는 얘기고요. 소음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사람마다 다르니까 어떤 소음인지 몰라서 출력 부족이 있다고 그러는데 출력 부족이 나올 리가 없습니다. 어, 제가 봐서는 인젝터 네 개를 교체했다는 게 무엇 때문에 교체했는가. 혹시 제가 지금 동영상으로, 어, 촬영하려고 하는 게 있는데요. 이렇게 일 번, 그 다음에 이 번, 삼 번, 사 번 인젝터를 두고요. 이 번 인젝터는 연료량을 빼고 또 삼 번 인젝터는 늘리고 사 번은 조금 늘리고 이런 식으로 스캔을 통해서 진단하는 게 있는데, 이런 진단기를 통해서 봤을 때 이런 모습 있죠. 지금 현재 이거 이런 모습을 보면 대부분은 인젝터를 교환하자는 쪽으로 얘기합니다. 이렇게 인젝터 교환하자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런데요, 사실은 안 그렇습니다. 어, 인젝터를 교환할 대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알피엠으로 가지고, 어, 분 진단을 하기도 합니다. 또 이게 알피엠, 얘는 지금 인-, 인젝터죠. 왼쪽에 인젝터. 그런데 알피엠 편차를 가지고 진단해서, 어, 일 번에 이렇게 나왔다. 이 번은 조금 나왔다. 뭐 삼 번도 뭐 조금 나왔다. 이렇게. 그 다음에, 어, 사 번도 조금 나왔다. 이런 식으로. 이런 표가 인젝터와 알피엠 편차가 거의 대등소이하거든요. 비슷하게 나와요. 그런데 이런 편차를 보고 아, 상당히 안 좋네요 라고 해요. 그리고 인젝터를 바꿉니다. 그러면 안정된 모습처럼 보입니다. 사실은 여기에 숨은 비밀이 있다. 자, 이런 내용을 제 방송을 유튜브로 잘 제작해서, 어, 유튜브에 올릴 예정으로 지금 준비해 놓은 자료가 있습니다. 아직 그런 자료를 못 보여드려서 좀 아쉽긴 한데, 어, 우리 질문 주신 선생님께서도 역시, 어, 인젝터는 제가 봐서는 그래요. 안 바꿔도 되는 인젝터를 바꾼 건 아니냐라고 하는 겁니다. 어, 그리고 궁금했던 거, 소음. 어떤 소음이냐는 거죠. 어떤 소음. 이거를 지금 알 수가 없어서 제가 더 이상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진동과 출력 부족이라고 그랬어요. 자, 이 씨알디아이 자동차든 아니든 간에, 어, 코란도 자동차나 또 어느 회사에서 나온 자동차는요, 어, 진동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어, 진동이 쉽게 잡히는 진동도 있었고, 어, 조금 더 정비를 많이 해야 되는 진동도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거는 제가 차를 직접 보지 않은 상태에서는, 어, 뭐라고 좀 말하기는 그래요. 원래 좀 진동이 큰 자동차라서요. 그리고 출력 부족은 이건 정비가 됩니다. 출력 부족은 뭐 때문에 정비가 되는 것인가? 하나하나 몇 가지만 이제 하겠습니다. 힘이죠. 출력이라는 게, 어, 출력. 그 다음에 이 출력이 부족하다, 아, 내, 낮다 그랬어요. 그러면 출력이 낮을 수 있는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번호를 생략하겠습니다. 일단은 출력이 낮은 이유는 에이에프에스라고 합니다.
공기량 값이 비정상일 때 출력 부족이 생깁니다. 비피에스라는 게 있습니다. 부스터 압력입니다. 이 값이 비정상이면 출력 부족이 생깁니다. 이지알 제어량이 있습니다. 이지알 제어량. 어, 이것도, 어, 얘는 퍼센트로 나옵니다. 근데 이지알 제어량이 비정상이어도 출력 부족으로 나온다. 그리고 나머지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 가장 염두에 둬야 할 것들이 이 세 가지다. 이 말씀을 드리고요. 흡입 공기량은 흡입 공기량이 비정상인 이유, 부스터 압력이 비정상인 이유, 이지알 제어량이 비정상으로 나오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이렇게 이유가 비정상이 되는 이유가 뭐냐? 오일입니다. 엔진 오일입니다. 모드에서 말씀드렸죠. 오일 점도라는 거, 교환 주기라고 했죠. 이 오일에 대한 얘기입니다. 결론은 교환 주기. 이것이 잘못되면 어, 에어 플로우 센서 값이 비정상으로 되고요. 부스터 압력도 비정상으로 됩니다. 그러면 이지알 밸브는 비정상이 되는 이유가 뭐냐? 이 두 가지가 곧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지알 밸브를 바꾼다, 출력 부족이 없, 있을 때 또 매연이 나온다 할 때 이걸 바꾼다, 별 의미가 없어요. 왜? 얘들 두 가지가 정비가 안 되면 얘는 바꿔도 또다시 동일 현상이 나타난다. 그래서 즉시는 괜찮은 것 같은데 아니다. 이런 말씀을 어, 드리는 것이니까 기억하시고요. 정비하는데 어려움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저의 진단을 받고 싶다면요. 이렇게 보세요. 여기 보시면 이게 우리 선생님 프로필 볼 수 있죠? 저도 프로필 볼 수가 있어요. 여기에 들어가면 위에 주소창 이쪽에 맨 위에 있는 주소창이죠. 주소창을 보면 아이디를 넣습니다. 그 아이디를 넣어서 보면 곧 우리 선생님의 아이디가 아, 제이 유 엔 쓰리 땡땡땡 이렇게 돼 있네요. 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여기다가 이 프로필 쪽에다가 프로필 페이지를 열은 다음에 제 아이디를 넣는 겁니다. <laughs> 아니면 어, 유튜브에 오셔서 제가 올려놓은 영상을 보면 제 전화번호가 있어요. 그거를 보시고 연락을 주시거나 제 홈페이지가 있으니까 어, 유튜브 영상을 보면 왼쪽 상단에 제 전화번호, 그 다음에 우측 상단에 보면 어, 제 홈페이지가 있어요. 이쪽을 보시거나 왼쪽을 보시면 저한테 연락이 가능합니다. 연락을 주신다면 뭐 좀 더 어, 설명을 들어보고요. 진동의 원인이 또 다른 제가 뭐 모르는 게 있는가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소음은 잡혔지만 안 했는데 소음이 어떤 식이었는가, 딸딸딸딸딸 깔깔깔깔깔 뭐 이렇게 뭐 등등 있을 거 아니에요. 하여튼 소음을 입으로 표현할 수 있으면 좋아요. 그런 표현의 소리를 제가 들어보던가, 아니면 자동차 엔진의 소음을 어, 저한테 들려주던가. 어, 또 하나, 진동 같은 경우는 동영상으로 엔진룸을 찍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찍어서 어, 엔진에 흔들리는 모습, 또는 뭐 체인지 레버가 흔들리는 모습, 아니면 핸들을 잡고 있을 때 핸들이 흔들리는 모습, 이런 걸 동영상으로 저한테 주시거나 아니면 저하고 통화하면서 직접 영상 통화로 해서 보여주시면 되고요. 출력 부족은 저, 저는 스캐너로 진단하기 때문에 우리 선생님께서 스캐너는 없을 겁니다. 그래서 어, 스캐너를 이용한 데이터들을 쭉 봐야, 아, 무엇 때문에 출력 부족이 왔다. 그런데 방금 전에 말씀드렸죠. 세 가지 조건, 주로 세 가지 조건이다. 그리고 간혹 보면, 간혹이 아니라 대부분의 자동차가 어, 냉각수 때문에 출력 부족이 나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어, 울산이라고 하셨으니까 울산 지방에서 운행되기 좋은 적합한 냉각수의 비중을 가지고 있는지 그거를 좀 봤으면 좋겠다. 이 말씀을 드리고요. 단골로 이용하는 정비업체에 가셔서 내 자동차의 어, 냉각수 비중이 울산 지방에서 운행하는데 적합하냐, 또는 한국에서 운행하는데 적합하게 세팅되어 있느냐, 이 정도는 아마 물어볼 수 있겠죠. 해당이 된다면 정비하시고, 해당이 안 되면 뭐 무시하시고, 제시했던 세 가지 조건, 제시했던 세 가지 조건만 스캐너로 보고 진단해서 정비하십시오. 아, 그러면 출력 부족이라는 건 없을 겁니다. 그런데요, 한 가지, 타이어 바퀴를 큰 걸로 바꾸어 낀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가끔 출력 부족이래요. 근데 타이어 바퀴가 정 사이즈보다 훨씬 큰 걸 달았어요. 그러니까 출발할 때 바퀴, 그 큰 바퀴를 돌려줘야 되잖아요. 그거를 못 해가지고 어, 출력 부족이 온다, 이런 경우도 있었어요. 참고해 주십시오. 어, 나는 뭐 개조된 거 없어요. 그러면 관계없는 거고요. 조금 아쉬운 질문이지만 제가 해야 할 말이 주저리 주저리 많아서 그래서 영상 답변을 하는 것이고요. 음, 편집해서 잠시 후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즐겁고 행복한 저녁 되십시오. 그리고 제 유튜브 채널 오셔서 구독자가 되어주십시오. 선생님은 제가 올려드린 영상을 좀 많이 보시는 게 좋겠어요. 보시면서 자동차 관리를 하면 더 어, 알뜰한 또 알찬 자동차 관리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것을 제가 약속하겠습니다. 아셨죠? 저한테 오시는 겁니다. 그리고 우측 하단에 가면 구독이 있고요. 중간쯤에 가면, 영상 중간쯤에 가면 엄지손가락 모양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좋아요가 되는 것이고 구독입니다. 구독이 되시면 뭐 요즘 시간 나는 대로 계속 올리고 있으니까 그 업데이트 되는 자료, 또 기존에 올렸던 자료 보시면서 아, 내가 자동차 관리를 잘하고 있었나 못하고 있었나, 이런 반성의 시간도 될 것 같습니다. 이름을 모르지만 준 쓰리 뭐 이런 아이디를 쓰시는 선생님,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laughs> 어, 혼돈스러울 수 있어요. 근데 혼돈스러우면 한 번 더 보시고 또 헷갈린다 그러면 또 한 번 더 보세요. 그러면 아, 내가 지금 뭐를 어떻게 잘못했나, 잘하고 있나, 이런 어떤 생각이 들 것이고요. 내 차를 지금 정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아, 좋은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그리고 바이바이.